느헤미야 7장입니다. 느헤미야 7장. 느헤미야 7장입니다. 교독하면서 볼게요. 성벽에 건축됨에 문짝을 달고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운 후에
내 아우 하나니와 영문의 관원 하나냐가 함께 예루살렘을 다스리게 하였는데 하나냐는 충성스러운 사람이요 하나님을 경외함이 무리 중에서 뛰어남이라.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해가 높이 뜨기 전에는 예루살렘 성문을 열지 말고 아직 파수할 때 곧 문을 닫고 빗장을 지르며 또 예루살렘 주민이 각각 자기가 지키는 곳에서 파수하되 자기 집 맞은편을 지키게 하라 하였노니
그 성읍은 광대하고 그 주민은 적으며 가옥은 미처 건축하지 못하였음이니라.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사 귀족들과 민장들과 백성을 모아 그 계보대로 등록하게 하심으로 내가 처음으로 돌아온 자의 계보를 얻었는데 거기에 기록된 것을 보면
옛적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갔던 자들 중에서 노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에 돌아와 각기 자기들의 성읍에 이른 자들 곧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느헤미야와 아사랴와 라마와 나마니와 모르드개와 빌산과 미스베렛과 비그왜와 느훔과 바아나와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라.
바로스의 자손이 2082명이요.
스바댜 자손이 372명이요.
아라 자손이 652명이요.
바핫모압 자손 곧 예수아와 요압 자손 2818명이요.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삿두 자손이 845명이요.
삭개 자손이 760명이요.
빈누이 자손이 648명이요.
브배 자손이 628명이요.
아스갓 자손이 2322명이요.
아도니감 자손이 667명이요.
비그왜 자손이 2067명이요.
아딘 자손이 655명이요.
아델 자손 곧 히스기야 자손이 98명이요.
하숨 자손이 328명이요.
베새 자손이 324명이요.
하립 자손이 112명이요.
기브온 사람이 95명이요.
베들레헴과 느도바 사람이 188명이요.
아나돗 사람이 128명이요.
벧아스멧 42명이요.
기럇 여아림과 그비라와 브에롯 사람이 743명이요.
라마와 게바 사람이 621명이요.
믹마스 사람이 122명이요.
베델과 아이 사람이 123명이요.
기타 느보 사람이 52명이요.
기타 엘림 자손이 1254명이요.
하림 자손이 322명이요.
여리고 자손이 345명이요.
로드와 하딧과 오노 자손이 721명이요.
스나아 자손이 1930명이었느니라.
제사장들은 예수아의 집 여다야 자손이 973명이요
임멜 자손이 1052명이요
바스훌 자손이 1247명이요
하림 자손이 1067명이었으며
레위 사람들은 호디야 자손 곧 예수아와 갓미엘 자손이 74명이요
노래하는 자들은 아삽 자손이 148명이요
문지기들은 살룸 자손과 아델 자손과 달몬 자손과 악굽 자손과 하디다 자손과 소배 자손이 모두 138명이었느니라.
느디님 사람들은 시하 자손과 하수바 자손과 답비어 자손과
게로스 자손과 시아 자손과 바돈 자손과
르바나 자손과 하가바 자손과 살매 자손과
하난 자손과 깃델 자손과 가할 자손과
브아야 자손과 르신 자손과 느고다 자손과
갓삼 자손과 웃사 자손과 바세아 자손과
베새 자손과 므우님 자손과 느비스 자손과
박복 자손과 하그바 자손과 할훌 자손과
바슬랏 자손과 므히다 자손과 하르사 자손과
바르고스 자손과 시스라 자손과 데마 자손과
느시아 자손과 하디바 자손이었느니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은 소대 자손과 소베렛 자손과 브리다 자손과
야일라 자손과 다르곤 자손과 깃델 자손과
스바댜 자손과 핫딜 자손과 보게렛 하스바임 자손과 아몬 자손이니
모든 느디님 사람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이 392명이었느니라.
돌멜라와 델하르사와 그룹과 앗돈과 임멜로부터 올라온 자가 있으나 그들의 종족이나 계보가 이스라엘에 속하여 있는지는 증거할 수 없으니
그들은 들라야 자손과 도비야 자손과 느고다 자손이라. 모두가 642명이요.
제사장 중에는 호바야 자손과 학고스 자손과 바르실래 자손이니 바르실래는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의 딸 중에 하나로 아내를 삼고 바르실래의 이름으로 불린 자라.
이 사람들은 계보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찾지 못하였으므로 그들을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총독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우림과 둠밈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성물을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온 회중의 합계는 42,360명이요
그 외에 노비가 7,337명이요 그들에게 노래하는 남녀가 245명이 있었고
말이 736마리요 노새가 245마리요
낙타가 435마리요 나귀가 6,722마리였느니라.
어떤 족장들은 역사를 위하여 보조하였고 총독은 금 1,000드라크마와 대적 50과 제사장의 의복 530벌을 보물 곳간에 드렸고
또 어떤 족장들은 금 2만 드라크마와 은 2,200 마네를 역사 곳간에 드렸고
그 나머지 백성은 금 2만 드라크마와 은 2천만 개와 제사장의 의복 57벌을 드렸느니라.
같이요. 이와 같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백성 몇 명과 느디님 사람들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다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느니라. 아멘. 우리가 읽은 이 7장은 어떤 명단이냐면 1차 포로귀환 자의 명단입니다. 1차 포로귀환 자의 명단이 노비까지 포함해서 4, 9, 8, 9, 7, 약 5만 명이 미처 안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66절, 67절, 그러니까 여기 5절로부터 쭉 이어지는 그 명단이 에스라 2장에 나오는 내용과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느헤미야는 이제 성벽을 재건하고 나서 이들의 명단을 다시 한번 쭉 언급을 하죠. 다시 우리 복습 한번 할까요? 바벨론, 그 다음에 바사라 그랬습니다. 이 바사는 메대 혹은 바사라고 하는데 왜 메대 혹은 바사냐 하냐면 메대라는 나라와 바사가 같이 있었어요. 형아우하는 나라예요. 그런데 이 바사가 메대를 복속을 시킵니다. 우리 그럼 병합하자. 그 대신에 우리나라를 인정해줘라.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메대 바사 혹은 바사 하는데 뭐 어디서는 메대 바사하고 저기서는 왜 바사라 그럴까? 라는 말을 혹은 어디서 들으면 같은 이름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굳이 비유를 하자면 한국이나 코리아나 대한민국이나 같은 의미다 라고 이해하는 정도로 우리가 생각하고 넘어가시면 좋겠는데 이 나라를 세운 왕이 어떻게 했느냐? 유화정책을 폈다 그랬습니다. 유화정책을 폈다는 건 그 사람의 자치권과 그리고 자기 나라에 와서도 대우해 줬죠. 그래서 가장 단적인 예가 누굴까요? 다니엘과 그 친구들, 그 이후 이제 쭉 이제 명단이 이제 나옵니다. 조금 이제 사건들이 좀 일어나기는 하지만, 자, 그러면 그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은 거기서 어떻게 살았을까요? 어떻게 보면 유다에 남아있는 것보다 더 부유한 삶을 살았는지 모릅니다. 조금 더 예를 들면 우리나라가 정말 못 살 때 미국이나 일본으로 갔잖아요. 왜 그쪽으로 가나요? 잘 먹고 잘 살려고 가요. 그러니까 거기서 살다 보면 우리나라보다 선진국이었잖아요. 미국이나 일본이. 그러니까 거기에 터를 잡고 가게를 하고 영업을 하고 장사를 하는 사람들이 본토에 있는 사람들보다 훨씬 더 잘 살죠. 돌아오고 싶은 마음은 있지만 현실적으로 봤을 때 돌아오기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있는 자기들의 기업과 그리고 모든 이 가게나 이 장사하는 것들을 접고 돌아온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런데 이들은 돌아왔다라는 거죠. 돌아오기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안정을 택한 게 아니라 무엇을 택했냐면 모험을 택한 겁니다. 안전을 택한 게 아니라 위험을 택한 거예요. 안주를 택한 것이 아니라 도전을 택한 거예요. 아마 그래서 이건 제 해석인데 이 느헤미야에 굳이 다시 쓸 이유는 없어요. 그런데 한 번 더 언급을 하죠. 한 번 더 언급을 합니다. 그들은 돌아왔다. 참 이게 우리에게 주는 의미하는 바가 크다 싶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책을 봤는데 거기서 이런 문장이 나오는데 아, 맞다 싶더라고요. 우리에게는 우리가 눈치채지 못하는 놀라운 우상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바로 불안이라는 우상이다. 우리 이 세상에 노출된다는 건 늘 불안 가운데 살아가잖아요. 미래에 대한 불안, 자녀에 대한 불안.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불안의 세계로 초대하신대요. 거기서 당신을 만나기를 원하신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우리는 이 불안의 끈을 놓으려고 하지 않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기도의 대부분은 뭐냐? 안전하게 해달라고 하는 기도예요. 저도 그래요. 저 자리에서 이렇게 기도하지만 하나님 좀 안전하게 해주세요. 모험하지 않게 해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을 가끔씩만 찾게 해주세요. 라는 기도가 참 많아요, 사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렇게 응답하시지 않죠. 하나님을 찾게 하세요. 그게 응답이거든요, 사실. 하나님을 찾게 만드는 것이 가장 강력한 기도의 응답이다. 아무튼 그들은 불안과 그리고 안정과 그리고 안전과 안주를 버리고 불안의 장소로 그리고 모험과 위험과 도전의 장소로 왔어요. 아마 그 부분을 하나님이 높이 사신 게 아닌가 싶은데요. 자, 1절로 보시면 성벽이 건축됐어요. 이 성벽이 언제 건축됐어요? 6장 15절 한번 보시겠어요? 15절 읽습니다. 시작. 성벽 역사가 52일 만인 엘룰월 25일에 끝나매.
5일에 끝나매.
엘룰월이 언제냐면 태양력으로 9월이에요. 9월. 그러면 언제 언제 지었다는 거예요? 52일이니까 8월과 9월에 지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8월과 9월은 제가 한번 자료를 찾아봤더니 이런 재미있는 영상이 있더라고요. 성지순례 가서 어떤 한 성지순례 간 분들이 장난을 치는데 8월, 9월에 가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거기 가서 얼마나 버틸 수 있나 하고 한 사람은 빵빵하게 에어컨을 틀어놓고 차 안에 있고, 그리고 같이 간 사람들은 차 밖에 세워놨는데 5분이 채 되지 않아서 창문을 막 두들겨. 그러니까 광야 체험을 하고 싶어서 간 거예요. 5분을 못 버티겠대요. 거기서 이 공사를 한 거예요. 거기서 숨이 턱턱 막히는데 며칠 만에? 52일 만에. 크기는 성벽의 길이가 약 6.4km예요.
그리고 공사 현장이 42곳. 그걸 단기간에 짓기 시작합니다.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얼마나 괴로웠을까요? 서 있기도 힘든 판에 거기서 땀을 흘리랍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간다는 것. 그러니까 거기서 충성된 자가 드러나게 마련이에요. 언제 충성된 자가 드러나느냐? 힘든 가운데. 아, 충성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바로 그 지점에서 드러납니다. 그래서 2절에 보시면 하나니와 하나냐를 지도자로 세우는데 하나냐라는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였다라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자, 그러면 왜 하나님은 바벨론으로 포로를 보내고 고레스를 통해서 칙령을 선포해서 1차, 2차, 3차 포로를 귀환시키고 8월, 9월에 그 땡볕에 성벽을 짓게 하시고 그리고 마지막 날 문짝을 달고 문고리를 딱 하는, 이게 너무 어렵지 않으세요? 저는 성경을 보고 하나님을 보면서 가장 이해가 되지 않았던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을 믿는 게 되게 어렵다라는 거예요. 이게 저 안에 되게 깊이 박혀 있었어요. 20대 초반에 제가 섬겼던 교회가 악한 영의 역사로 교회가 산산조각이 났죠. 거기서 다가오는 하나님의 이미지와 잔상은 되게 힘들게 하는 분이셨어요. 나에게 도전하고 그리고 위협적인 분이셨어요. 그거를 치유되고 극복하는데 참 오래 걸렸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왜 이렇게 힘들게 일들을 하실까요? 좀 더 구체적인 예를 들어보면 모세를 80년 동안 훈련시킵니다. 그리고 누구에게 가서 얘기합니까? 애굽왕 파라오에게 얘기하죠. 몇 번을 얘기합니까? 10번. 그래서 열재앙이 나온 거 아니에요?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자고요. 모세를 보내서 애굽왕 바로를 죽이고 거기에 그 노예들을 세워서 제2의 제국을 세우면 간단하잖아요. 그죠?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안 하세요. 10번을 설득해요. 아이, 그래요. 좋아. 그럼 또 한 두어 번 하든가. 그런데 더 이상한 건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나온다. 근데 바로 가지 않아. 40년을 돌게 해. 예수를 믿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예수를 믿는 게 너무 고달퍼. 그래서 저는 이거 늘 이 부분이 고민이었어요. 하나님, 저 너무 고달퍼요. 사는 게 힘들어요.
왜 그럴까요? 왜 이렇게 성벽도 이렇게 더운 데 짓게 하고. 여러분 어제 봤지요? 방해가 얼마나 많았어요. 그거 좀 턱하니 막아주시면 안 돼요? 그러면 얼마나 좋아요. 근데 하나님 그렇게 하지 않으시죠. 그래서 왜 그럴까? 왜 그럴까? 나만 괴롭히나? 나만 미워하나? 그게 아닙니다. 그게 아니더라. 인생의 순간순간 지점지점마다 하나님은 당신이 어떤 분인 줄 알려주고 싶어 하시다. 우리 인간은 어렵지 않으면 하나님을 붙들지 않더라. 너 이거 이 문제 가운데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알려주고 싶어요. 그래야 인격적인 관계가 맺어지죠. 이게 기타 다른 종교와 기독교의 차이점이에요. 그래서 만약 우리 주변에 있는 누군가가 여러분들을 향해 이렇게 냉소할 수 있어요. 넌 이렇게 돌아가냐? 너 이렇게 힘들게 가냐? 그럴 때 여러분 이 말씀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저도 물론 저는 조금 예외이긴 해요. 뭐냐? 저는 참 뺀질뺀질대고 말을 안 들었어요. 근데 말을 들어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주변에서 너는 예수 믿는데 왜 이렇게 지질이 궁상이냐? 왜 이렇게 되는 일이 없는 것처럼 보이냐? 라는 말을 들을 때 이 말씀을 기억하셔야 돼요. 나는 이 순간순간 지점지점 너 인생의 마디마디마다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나는 너와 함께 알려주고 싶고 너와 함께 가고 싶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모르면, 그러니까 저도 이걸 몰랐을 때 어떤 약간 힘든 일이 오면 제 가운데 가장 있었던 마음이 뭐였냐면 두려움과 불안이에요. 여러분 안 그러세요? 두려움과 불안. 그냥 습관 삼아 아니면 어떨 때 그냥 하나님을 찾지만 이 근본적인 불안과 두려움을 없애기가 참 쉽지 않았는데 지금도 여전히 여전히 남아있어요. 목사라고 여러분 이렇게 막 샥 이러지 않아요. 여전히 남아있지만 어떤 마음과 믿음이 생겼냐면, 아, 어떤 하나님을 알려주고 싶어 하실까? 내가 여기서 무엇을 배우면 좋을까? 내가 여기서 하나님이 나에게 요구하시는 나의 자세와 태도는 뭐지? 라고 점검하기 시작해요. 그게 바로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또 자라가야 하겠죠. 저도 힘든 일이 있을 수도 있을지 몰라요. 그런데 크게 흔들릴 것 같지는 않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이 과정까지 오기가 참 저도 쉽지 않았다. 않았다. 너는 왜 이렇게 어렵게 가니? 넌 왜 이렇게 어렵게 가니? 라는 이야기를 친척에게 들었어요.
얼마나 가슴 아프겠습니까? 근데 지금은 가슴 안 아파요. 나도 너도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한다. 그게 사도 바울이 총독 앞에서 한 얘기입니다. 어? 내가 보기에 너 지질이 궁상인데? 사도 바울은 그들 앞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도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한다. 이게 놀라운 고백 아닙니까? 그래서 성벽이 이렇게 어렵게 져요. 쉬운 길을 놔두고 어떤 길로 인도하신다? 어려운 길을, 돌아가는 길을. 그 길은 뭐다? 하나님과 함께 가는 길이에요. 주님의 성품을 배워가는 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려운 길을 가실 때 꼭 기억하십시다. 하나님의 성품과 인격을 배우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성품과 인격이 결국 뭐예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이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궁극으로 주고 싶어 하시는 것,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과 인격을 우리의 영혼 속에 이식시켜 주고 싶어 하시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에요. 예수 믿으면 잘 먹고 잘 된다고요? 속지 마십시오. 속으시면 안 됩니다. 거기에 빠져버리면 기독교는 천박한 우상으로 전락해버립니다. 쉬운 길 가는 사람 함부로 부러워하지도 마시고, 내가 지금 어렵다고 해서 낙심하지도 마시고, 하나님 여기서 무엇을 배우면 좋겠습니까? 제가 어떤 자세와 중심으로 하나님 앞에 임했으면 좋겠습니까? 라는 것을 배우셔서 하나님이 나에게 요구하신 그리스도의 품격과 인격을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이루어 나가십시오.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바다. 그럼 먹고 사는 건요? 아니, 그래서 마태복음 6장 말씀 있잖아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가 뭘까요? 결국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인격과 품격이 자리 잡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먼저 아니겠습니까? 그게 먼저 되면 네가 너 인생 버려두겠니? 결국 이 씨름을 우리는 평생 하며 살아갑니다. 어제 말씀을 묵상하는데 이게 성벽이 건축되면 이게 너무 허무한 거예요. 너무 고생해서 지었어요. 너무 지질이 궁상 고난 가운데 지었어요. 그 뙤약볕에서 지었어요. 이렇게 힘든 길을 가야 하나? 예, 예수 믿는다는 건 그런 길입니다. 각오하시라. 개봉박두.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 그리고 나서는 1절 계속 볼게요. 성벽이 건축됨에 문짝을 달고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운 후, 여기 보시면 문지기, 노래하는 자들, 레위 사람들. 이 사람들은 성벽과 아무 관련이 없는 사람이에요. 이게 뭔 얘기예요? 아니, 성벽을 딱 졌는데 여기서 문지기는 성벽을 지키는 문지기가 아니라 성전 문지기예요. 여기 나오는 세 부류는 다 성전과 연관이 돼 있어요. 성전 문지기, 그리고 성전에서 노래하는 자, 레위 사람들은 무엇을 섬기는 사람들이에요? 성전에서 봉사하는 자들이잖아요. 그죠? 그런데 갑자기 성벽을 딱 짓고 성전에서 봉사하는 자들을 세워요. 이게 뭐예요? 이 성벽 공사가 왜 이루어졌는지 그 배경을 설명해 주는 거예요. 성벽 자체 여러분들 몰입되시면 안 돼요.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역시 동일해요. 좀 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우리는 예를 들어서 어떤 직장, 어떤 장사, 기업 어떤 걸 할 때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 물론 하나님께서 기도 열심히 하면 이루어 주시죠. 그런데 우리가 그때 놓치지 말아야 할 게 뭐냐면, 네가 이거를 하려는 게 정말 무엇 때문이냐? 성전 때문이냐? 그 본질을 놓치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벽과 전혀 무관한 성전 봉사자들을 성벽이 재건된 다음에 가장 먼저 세우는 이유는, 성벽을 다시 건축한 이유는 바로 무엇 때문이다? 예배 때문이었다. 성전 때문이었다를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러니 주객이 전도되지 않도록 하라. 이게 되게 중요해요. 우리는 자꾸 이게 앞뒤가 바뀌거든요. 성벽, 성벽 그러다가 뭘 놓쳐요? 성전을 놓쳐요. 성벽, 성벽 하다가 뭘 놓쳐요? 제사를 놓쳐요. 성벽, 성벽 하다가 뭘 놓쳐요? 예배를 놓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놓치지 않도록 우리가 잘 본질을 볼 수 있어야 하고, 이것과 어떻게 보면 약간 상충되는 말씀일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시리라 믿고 말씀을 드리면 52일 만이었다라는 것에 중요한 힌트요, 팁이 있어요. 이게 뭐예요? 느헤미야는 감동을 받고 그 먼 길에서 온 거예요. 만약에 느헤미야가 이거 하나님의 뜻인가? 아닌가? 아, 이거 고민 한번 해볼까? 기도 좀 해봐야 되나? 아, 물어보러 다녀.
이렇게 막 그랬으면 52일 만에 됐을까요? 안 됐을까요? 안 됐어요. 왜 52일 만에 됐어요? 빠르게 결단하고 나간 거예요. 여기서 되게 중요한 게 있어요. 그리스도인들이 자칫 정말 많이 저지르기 쉬운 실수. 우리 안에 100%의 하나님의 뜻이라는 게 있을 수 있나요? 여러분, 없어요. 우리는 100% 순수하지 않아요. 100%는 어디서 완성돼요? 천국에서 완성돼요. 이 땅에서는 어떤 신학자는 그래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성령 충만해도 우리가 갈 수 있는 것은 80%를 넘지 않는다. 저는 그 말에 공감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100% 이해 못해요. 그래서 50%가 넘어서 51%가 하나님의 뜻이라는 확신이 들면 추진하시면 돼요. 근데 우리는 어떤 일을 할 때 막 자꾸 물어봐요. 하나님, 요 사과를 먹을까요? 딸기를 먹을까요? 라든가 사과를 먹는 게 그건 네가 알아서 하고 너 감동이 있다면 추진해 나가라. 이게 되게 갈등이 막 생길 때가 있어요, 없어요? 많아요. 저도 그게 되게 심했어요. 저 완벽주의자예요, 이 목사. 그래서 어떤 문제를 두고 막 그것을 확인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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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을 하다가 아니에요. <laughs> 그런 경우도 되게 많았어요. 근데 지금은 한번 해볼까? 이게 뭐 내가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도 아닌데 이것이 하나님의 생각, 성경에 부합 어느 정도 맞다 싶으면 이제 그 일들을 추진해 나가기 시작하죠. 단, 뭐 하면서? 기도하면서. 그래서 만약에 최근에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선택, 결정, 출발하는 기로에 서 있으시다면 50%만 넘으면 추진하시면 된다. 만약에 느헤미야가 하나님의 뜻을 만나 금식을 한다든가 그랬다면 52일 만에 성벽이 이루어질 수 없었다. 그래서 52일이었다라는 것을 기록하고 있단 말이죠. 우리 꼭 그 부분을 기억합시다. 자, 마지막으로 여기 보고 마칠게요. 자, 4절 한번 볼게요. 시작. 그 성읍은 광대하고 그 주민은 적으며 가옥은 미처 건축하지 못하였음이니라. 그래요. 그 성읍 아까 몇 킬로라 그랬어요? 6.4킬로면 꽤 넓죠? 그러면 거기에 들어와 지금 사는 사람은 약 얼마 될까요? 많아야 10만이 잘 되지 않아요. 10만이 되지 않죠. 많이 되지 않아요. 여호사밧 시대에 보면 남자와 여자 외에 성인만 100만 명이었어요. 그래서 이 예루살렘 성에 사람이 가장 많이 살 때는 약 20만에서 30만 정도가 살았대요. 근데 여기는 지금 아마 포로들 다 포함해봤자 한 5만 5천에서 6만? 그럼 빈대가 많지요. 그런데 성벽은 너무 커요. 낭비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거룩한 낭비를 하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효율을 보는 곳이 아닙니다. 거룩한 낭비를 해가는 곳입니다. 여기 인구가 이렇게 있는데 그렇게 크게 해야 돼? 아니에요. 여러분이 이 시간에 나오는 게 어떻게 보면 거룩한 낭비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누가 보면 낭비지만 하나님은 똑똑한 소비다, 이렇게 말씀하실 겁니다. 여러분 인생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무엇인가를 투자하는 지혜로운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